안녕하세요. 킴지입니다. 음, 오늘은 어, 체인에 관련된 목걸이와 팔찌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저 체인 종류에는 어, 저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이런, 이런 체인 모양의 종류가 이렇게 사이즈별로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. 어, 이런 체인은 뭐 남성분들이 보통 군번줄 이런 걸로 얘기하시는데 어, 체인 이름은 그 볼체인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볼체인 종류도 크기별로 두 가지, 그리고 이제 체인을 마감할 수 있는 그런 마감 종류도 지금 여러 가지 있어요. 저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이런 랍스타 마감이 있고요. 어, 보통 남자 체인 팔찌에 많이 들어가는 이런 마감 장식이 있고, 이거는 볼체인 할 때 쓰는 마감이에요. 이렇게. 그리고 아기자기하게 이런 펜던트들을 준비했습니다. 그 다음에는 여기에 이제 고리들이 준비해 있어요. 여러 가지 고리의 종류들. 자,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먼저 이 체인을 그냥 이 마감을 하기 위해서 그냥 벌려주기만 하면 돼요. 자, 체인에 이 홈을 찾아가서 홈을 찾아서 딱 그 홈에 맞춰서 힘을 줘요. 이렇게 열어줘요. 그리고 이걸 넣고 단디 잡은 다음에 잡은 다음에 이 뒷면, 뒷면으로 됐어. 저는 만족해. 자, 이렇게 한쪽이 연결됐고요. 자, 끝에도 동일하게 해주시면 돼요. 쭉 피시고 그러면 짜잔! <laughs> 벌써 체인 목걸이 하나 완성된 거예요. 짜잔! 이렇게 첫 번째 체인, 체인 목걸이가 완성됐고요. 이번 목걸이는 뭔가 좀 한 유니크하고 좀 힙한, 힙한 스타일, 힙한 스타일로 체인 목걸이를 하나 만든 거예요. 이 얇은 체인은 고리도 얇아야 돼가지고 그래야지 얇은 체인이 고리 안에 들어가요. 이 고리를 사용해 볼게요. 그 다음에 이 랍스타 장식을, 이 랍스타 마감 장식을 사용해 볼게요. 자, 먼저 이 고, 고리를 벌려줄 거예요. 이렇게 벌려주고 이 랍스타 장식을 끼워줍니다. 그 다음 이 체인도 끼워주면 돼요. 그 다음에 놔줘요.
이럴 때는 그 아까 굵은 체인은 살짝 흠이 있으면 돼, 흠이 있어도 상관없는데 이 얇은 체인은 흠이 있으면 안 돼요. 어느 순간 다 없어, 목이 없어지는 <laughs> 마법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흠이 없게 깍깍 이 마감 장식을 끝에 잠그기만 하면 벌써 이렇게 긴 목걸이가 하나 완성되는 거예요. 저는 그래도 이건 좀 아쉬우니까 음, 아쉬우니까 이 끝에 펜던트를 달아줄 건데 여성스러운 이 하트, 하트, 하트 반짝이라 해야 되나? 하트, 하트, 그냥 하트 반짝이, 하트 반짝이로 달아볼게요. 똑같이 고리를 열고 하트 반짝이를 넣어, 넣어요. 이 하트 반짝이 고리에다가. 자, 넣고 그 다음에 이 끝자락에 넣어주면 돼요. 그러면 여성스러운 목걸이 완성! <laughs> 볼체인의 마감 장식. 여기 무슨 좀 번데기처럼 생긴 게 있어요. 번데기처럼 생긴 거를 그냥 여기다가 이 번데기처럼 생긴 거 안에 구멍이 있어요. 구멍이 동그라미를 넣어요. 넣고 이 흠에다가 끼워서 힘을 빡 줘버리면 그럼 이렇게 들어가요. 슉. 그 다음에 끝에도 이 동그라미 넣고 빡 힘 줘요. 그럼 이렇게 벌써 마감 끝! 이렇게 <laughs> 목걸이 완성, 완성 끝! 너무 간단하죠? 여기다가 너무 아쉬우니까 저는 이 곰돌이 이거를 여기다, 여기다 달 거예요. 이거 열어준 다음에 곰돌이를 걸고 볼체인을 걸고 고리를 닫아주면 끝이에요. 너무 쉽죠? 이렇게 하면 끝! 완성!